복수할 시간이군.
왜 이렇게 눈무룩이야?
아, 나 끄고 하자.
알았어.
노래 켜고 하자.
어, 수고. 아, 이 새끼 뭔가 이상한데? 야, 뭔 일 있어요, 얘?
뭐 소리야?
왜 이래? 이상한데? 왜 이래요? 뭐 있어요, 얘?
장난칠 시간 없어. 살살 하라고 친구.
내가 천십 개 받은 걸 어떻게 알아? 엠비님, 크리님 안녕하세요. 아, 눈꽃 좀 이상한데?
뭐 하자는 소린가?
맛 갔는데 좀? 뭔 일 있나 본데? 제가 저러면 대부분 무슨 일이 있는데? 눈무룩은 자주 안 나오거든?
운이 좋은 것 같나?
이거나 듀오 아니야. 아니에요. 아이. 그냥 bottom 듀오라는 건데?
몸 좀 사려.
그렇게 따지면 회종이도 퓨리랑 듀오 하는데 뭐가 다른 거야? 똑같은 거지.
좀 간지러울걸.
아니?
옳지.
아! 아, 쟤 말고요. 아, 쟤 말고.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회종이도 나 버리고 듀오 많이 해요. 나만 나쁜 사람 만들지 마세요. 아, 그거요? 그냥 그 회종이 왜 이렇게 눈무룩한지 채팅창 보려고 들어간 건데 채팅 안 치던데?
복수할 시간이. 이 흘릴 시간도 없어.
내가 더 잘해는 몰라요. 누군지 모르겠어. 연승각 나왔다. 이거 별풍선 버프 플러스 연승각이다.
덤벼봐.
이거 오늘 진짜 많이 올려야 돼. 프레이 아닐 수도 있어. 몰라. 이거 진짜 연승각 떴다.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자.
살살 하라고 친구.
프레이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움직이는 걸 쏘는 건 더 재밌으니까.
덤벼봐. 운이 좋은 것 같나?
네, 맞아요. 요즘에 옷 좀
마자는 소리.
쫄은 게 아니라 원래 그부가 앞대시 쓰면은 좀 쓰게 돼 있어.
장난칠 시간 없어.
정글이 올 때가 됐거든? 무조건 오거든 이거? 자르반이 한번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이거 왔어. 무빙 보니까 왔거든?
알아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복수할 시간이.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아, 왜냐면은 그니까 이게 서로 오는 타이밍인데 우리가 유리하기 때문에 저기서 이길 수가 없어. 서로 오는 타이밍인데 주도권이 우리한테 있어가지고
잡아놓은 물고기지.
킬 먹은 거에 상관없죠?
골치 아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뺐어야 되는데 우리 팀이 들어가서 따라가게 됐어.
몸 좀 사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니까 미드가 계속 핑을 찍어줬잖아. 그니까 우리 잘못이야, 우리 잘못. 솔직히 자르반만 탓할 게 아니라 안 뺀 내 잘못도 있고 핑 안 찍어준 우리 잘못이 있지. 그냥 서로 잘못한 거야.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안 뺀 것도 잘못이고 들어간 것도 잘못이고. 미드는 핑 찍어줬는데도 이러잖아.
덩치 것 같나?
전 이미지 관리 안 해요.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릴 뿐이에요.
몸 좀 사려.
십일월 사십오 개.
운이 좋은 것 같나?
근데 솔직히 이미지 관리하는 것도 힘들어. 만약에 내가 진짜 막 너무 막 진짜 쓰레기야. 막 진짜 내가 조폭이었어. 근데 막, 아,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형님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복수할 시간이.
이런 것도 힘들어. 그냥 있는 그대로 하는 거지. 막 진짜 막 멘탈 개쓰레기인데 그렇게 하기도 힘들어. 그냥 비제이들은 다 거의 본 모습이야 거의. 막 컨셉으로 막 장난치는 거 이런 거 아니면. 아, 근데 한번 던져가지고 큰일 났네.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잔나가 가버렸네. 아, 이거 올라가.
덤벼봐.
언제 올라갔지?
살살 하라고 치니.
이거 그냥 bottom에 있으면은 알아서 터뜨릴 수, 나 혼자 터뜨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꾸 가네 위로.
뭐자는 소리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몸 좀 사려.
아, 벌써 두 번 죽었네.
덤벼봐.
왜 자꾸 올라갈까? bottom이 유리한데 로밍 가는 이유는 뭐지?
복수할 시간이야.
다른 골목이야.
왠지 절로 쓸 것 같았어. 그래서 안 썼어. 아니 근데 저거는 내가 아까 한번 당했잖아, 이그나한테.
마자는 소리.
그래서 안 썼어. 당한 기억이 있어가지고.
노력은 인정해주지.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방금은 근데 좀 뻔했어. 일로 올라가는 게 되게 당연한 거였는데 내가 머리를 한 번 더 썼어.
운이 좋은 것 같나?
아니 눈꽃이 아니라 누가 해도 그렇게 해요. 누가.
노력은 인정해주지.
어떤 서포터가 나와도 저기를 끌어. 좀 뻔했어. 그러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흘릴 시간도 없어. 씨 아프구만.
그부가 이래서 난, 아, 나는 그부가 진짜 좋은 것 같거든. 근데 그부를 별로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 생각보다. 왜 안 좋다고 생각하지?
살살 하라고 친구.
한타 자리 잡기도 되게 쉬운데. 들어오는 거부터 잡으면 돼가지고 도주기도 있고
장난칠 시간 없어.
그냥 다 있는데. 도주기 있지, 딜세지,
마자는 소리냐.
기동성도 나쁘지 않지, 라인 클리어도 좋지,
이 흘릴 시간도 없어.
지속딜도 좋지. 딸리는 게 없는 것 같은데. 패시브로 방어랑 마법저항력 많이 올라가지. 칼리는 당연히 원탑이고.
좀 차려.
그냥 사거리가 딸리네. 그렇지. 근데 그 사거리를 보완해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개이득인 게 뭔지 아세요? 다 서포터가 킬을 먹었어. 지금 보면은 십일은 빵kill이지. 블리츠가 삼 킬이야. 이건 의미가 없어, 나중에 가면.
운이 좋은 것 같나?
개이득이야, 개이득. 헐. 개오바. 궁 쓰지? 에이.
적을 처
뭐야, 저 텔은 또 뭐야, 뭐야, 뭐야.
골치 아프.
학살 중입니다.
이걸? <laughs> 뭐, 뭐야.
잡아놓은 물고기지.
근데 진짜 등잔 밑이 어둡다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왠 줄 알아? 자기 막 이럴 때 막 있지 않아요? 막 핸드폰 막, 막 손에 쥐고 있는데 나 한 번 있어, 한 번. 핸드폰 손에 쥐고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몰랐어.
살살 하라고 친.
아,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이러고 있었어. 진짜 등잔 밑이 어둡더라.
복수할 시간이군.
진짜 고개만 숙이면 보이는 건데 막 진짜 맞는 말이야. 조상님들은 대단했어.
덤벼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시비르가 템이 나랑 거의 똑같네.
장난칠 시간 없어. 몸 좀 사려. 복수할 시간이군.
리신 bottom인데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뻔하게 오지?
이 시간도 없어.
너무 갱이 뻔한데? 진짜 아무리 그냥 딱 보면은 그냥 bottom 같지 않아? 그냥 딱 보면은 진짜 그냥 냄새가 나는데?
어지러울걸.
그냥 누가 봐도 bottom밖에 없는데.
죽는다. 장난칠 시간 없어.
인중 냄새를 어떻게 맡아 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하자는 소리냐?
아, 그냥 숨 쉴 때 냄새가 나? 아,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살살 하라고 친구.
신기하다. 어떻게 숨 쉴 때 냄새가 나냐? 그게 사람이야?
덤벼봐.
이렐리아가 몰락가네.
운이 좋은 것 같나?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네 기동성 좋아. 블리츠에다가 십일호 궁 키고 달려오면은.
골치 아프구만. 운이 좋은 것 같나? 덤벼봐.
아, 게임이 근데 뭔가 좀 이상하다? 이기고 있는 듯한 느낌이 안 들지?
복수할 시간이군.
빅토르 잘 컸네. 아, 다 잘 컸네.
하자는 소리.
시야가 없어서 그런가? 이렇게 시야가, 적쪽에 시야가 하나도 없네.
골치 아프구만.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살살 하라고 친구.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축포 지렸고. 어우.
싸움 잘못 건 거야.
리산드라 그냥 망했어.
장난칠 시간 없어.
이렐리아가 사기네. 페이코도 이렐리아도만.
몸 좀 사려.
아이고 그만 줘야 돼.
골치 아프구만.
제압되었습니다.
피 흘릴 시간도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지? 근데 리신이 뭐 풀 쓰지 않았어 뭐? 아닌가? 이상, 이상 좀 이상했던 것 같았는데? 궁풀이 아니라 근데 뭔가 이상했는데? 맞나? 모르겠다.
한심할 시간이.
야, 제드한테 깝친다고? 정글이? 아, 궁이 없구나. 돌아오겠지 뒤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자는 소리냐? 장난칠 시간 없어. 뭐 좋은 것 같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쟤네가 믿을 건 용스택인데 용스택만 안 주면 돼.
덤벼봐.
표정이 왜 그래 오늘? 뭐 있나 본데? 채팅창도 얼렸어?
살살 하라고 친구.
아니 왠지 아까 처음에 말 걸 때부터 이상하긴 했어.
몸 좀 사려.
털린다고? 뭘 털려? 서포터가 털렸어? 그래?
장난칠 시간 없어.
롤챔스 왜? 재미없어? 왜 우르곤 나와서 좀 재밌지 않아?
운이 좋은 것 같나?
쥐가 이기고 있어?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용 좀 챙겨야 돼.
수할 시간이
용 좀. 우리 용 쟤네 벌써 두 개야.
골치 아프구만.
근데 솔직히 top champ는 딜 가면은 세 배는 센 것 같고 탱 가면은 더 세고, 아 탱 가도 세고 좀 약간 불공평한 것 같아.
생각이라도 있어.
원딜은 다 딜 가도 탱커 잘 안 죽는데
피 흘릴 시간도 없어.
탱커들은 원딜 그냥 죽이잖아. 아씨, 안가 안가 더러워서 안가. bottom 간다.
마자는 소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라고 친구.
아, 나 수은장식도 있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덤벼봐.
멤버가 저기가 좋다고? 안 좋은데? 이 픽 mid laner, 삼 픽 서포 도알 mid인데 정글 일단 여기서 터졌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서포 도알 mid에서 터졌어.
흘릴 시간도 없어.
아니 저 서포 노알 mid 저 사람 되게 좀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땐. 볼 때마다 똥 싸던데.
마자는 소리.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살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애들 뭐하냐?
몸 좀 사려.
왜 나한테만 이러지?
마무리.
나한테 뭐 내가 뭐 잘못했나? 재밌었다고요? 재미없었다는데?
복수할 시간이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럴 땐 근데 듀오 안 하는 게 나아. 멘탈 나갔을 때는 그냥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해. 내가 멘탈 많이 나가봐서 아는데 저럴 때는 그냥 혼자 있는 게 편해.
골치 아프구만.
괜히 막 또 듀오 하다 못하면 또 멘탈 더 깨지고 막 그래. 헐?
덤벼봐.
헐.
시장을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이 새끼 나만 노리네. <laughs> 저 새끼. 끌려갈 때 수은 쓰면 그래 풀림? 헐? 그랩이 풀려? 진짜?
마자는 소리.
알지.
골치 아프구만.
알아. 왜 몰라. 알아요.
살살 하라고.
알죠? 여러분 말이 됩니까? 원딜러가 무슨 그런 걸 몰라요. 오바잖아.
멈추는 것 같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전사 킬. Quadra kill. 마무리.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살려줄라 그랬는데 브랜 저 매정한 빅토르 새끼가 죽였어. 살려줄 생각 있었거든. 근데 빅토르가 그냥 죽여버렸어.